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책 읽어주는 아이 은빛이야. 오늘의 책은 느림보 테디. 테디는 매우 느려서 무엇을 하든 항상 꼴찌였어요. 친구들은 테디를 느림보라고 불렀지요. 그러던 어느 날 테디는 우연히 도서관에서 주최하는 달리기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어요. 늘 꼴찌를 도맡았던 테디는 몇 등을 하게 될까요? 몇 등을 할지 궁금하니까 빨리 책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고고. 글 루실 페너, 그림 조이야 피아메니, 옮김 조세희. 테디의 아빠는 다른 친구들의 아빠보다 훨씬 빨리 달렸어요. 엄마 역시 마찬가지였지요. 테디의 형 조도 달리기를 무척 잘했어요. 테디는 늘 골목 모퉁이를 도는 형의 발뒤꿈치만 볼 수 있었어요. 테디는 무엇을 하든지 항상 느렸지요. 다른 아이들 모두 테디를 느림보라고 불렀어요. 테디의 제일 친한 친구인 로버트조차 그렇게 불렀지요. 테디는 줄을 설 때면 항상 맨 끝에 섰어요. 맨 끝. 그러니까 곧 꼴찌라는 말이죠. 야구를 할 때면 달리기가 늦어서 늘 게임에서 졌어요. 바닷가에 가면 테디는 항상 물속에 제일 늦게 들어갔어요. 테디는 무엇을 해도 늘 꼴찌였지요. 여기 두 번째로 온 형아가 오빠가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은 바보! 근데 제일 늦게 들어온 사람이 테디라면 테디가 혹시 바보? 아니겠죠? <laughs> 자, 동물원에 소풍을 갈 때도 테디는 버스에 가장 늦게 탔어요. 그래서 선생님 옆에서 조용히 앉아있어야만 했지요. 펭귄을 보고 난 뒤 친구들은 모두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어요. 이번에도 역시 테디가 제일 꼴찌였지요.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은 이미 바닥이 나 있었어요. 여기 보면 바닐라, 초콜릿, 딸기가 있는데 딸기랑 바닐라는 그래도 있는데 초콜릿은 없네요. 아무래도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 맛이 초콜릿인 것 같아요. 애들에게는. 친구들은 동물들에게 가까이 다가가 직접 먹이를 주며 어루만지기도 했어요. 테디는 동물들에게 마지막으로 먹이를 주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미 배가 부른 동물들은 테디의 근처로 모이지 않았지요. 얼마나 슬프겠어. 테디에게는 너무나 슬픈 하루였어요. 난 내가 느리다는 게 정말 싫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테디가 로버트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빨라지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때? 매일 달리기 연습을 하고 무슨 일이든 집중을 하는 거야. 알았어. 한번 생각해 볼게. 테디가 대답했어요. 테디는 가족들에게 로버트의 생각을 이야기했어요. 나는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 생각해. 엄마가 말했어요. 로버트가 잘 봤구나. 넌 항상 주변에 두리번 두리번 대잖아. 조가 말했어요. 조는 테디의 형이에요. 테디야, 내가 어디로 가는 중인지 항상 정신을 집중하려고 노력해보렴. 아빠의 말을 테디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요. 월요일이 되었어요. 테디는 집을 나와 버스 정류장으로 뛰어갔어요. 뛰어가다가 나무를 돌보고 있는 아저씨에게 손을 흔들었어요. 손을 흔들다 길에 떨어져 있는 동전도 주었지요.
하얗고 커다란 개를 만나 쓰다듬어 주기도 했어요. 이렇게 해서 버스 정류장까지 걸린 시간은 6분이었어요. 6분. 테디는 언제나처럼 버스에 가장 늦게 탔어요. 목요일 아침 테디는 평소보다 집에서 늦게 나오고 말았어요. 테디는 전속력으로 뛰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버스를 놓칠 것 같았거든요. 버스 정류장에 도착한 테디는 숨을 헐떡거리며 로버트에게 말했어요. 집에서 이곳까지 4분밖에 걸리지 않았어. 평소보다 2분 덜 걸린 거야. 우와, 어떻게 한 거야? 집에서 늦게 나왔거든. 그래서 길에서 어슬렁거리지 않고 곧장 왔어. 테디가 말했어요. 버스가 멈춰서자 테디는 교실을 향해 뛰어갔어요. 복도에서는 뛰지 말고 천천히 다니렴. 선생님이 테디를 멈춰 세웠어요. 누군가 테디에게 천천히 다니라고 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어요. 테디는 그 말에 무척 기분이 좋아졌어요. 기분이 좋아졌다. 테디는 달리기 연습을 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매일 학교에서 돌아오면 미리 정해놓은 거리에서 달리기를 했지요. 뛰는 데는 전부 20분이 걸렸어요. 20분. 어느 날 쿠키를 만들어 파는 아저씨가 테디를 불렀어요. 테디, 금방 만든 쿠키란다. 하나 먹어볼래? 고맙지만 지금은 달리는 걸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자 아저씨는 직접 달려나와 테디에게 쿠키를 건네주었어요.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콜릿 쿠키네. 고맙습니다. 인사를 한 테디는 계속해서 달렸어요. 테디는 갓 태어난 새쌍둥이를 보아도 달리기를 멈추지 않았지요. 심지어는 소방차가 출동해도 달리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토요일, 테디는 엄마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 슈퍼마켓으로 달려갔어요. 평소에는 슈퍼마켓에 가려면 20분이 걸렸지만 오늘은 12분이 걸려 도착했어요. 테디는 이 특별한 8분을 달리는 사람들이라는 잡지를 보는데 썼어요. 달리는 사람들.
집으로 달려 돌아오는 길에 테디는 형 조를 만났어요. 너 지금 대회 연습 중인 거야? 조가 묻자 테디는 달리기를 잠깐 멈추었어요. 무슨 대회? 저길 봐. 도서관에서 달리기 대회를 여는데 엄마가 우리 대신 벌써 참가 신청서를 내셨어. 조가 말했어요. 테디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런데 형, 내가 꼴찌하면 어쩌지? 걱정하지 마. 대회에서 순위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조가 말했어요. 하지만 나는 꼴찌는 정말 싫어. 좀 더 열심히 달리기 연습을 해야지. 테디는 생각을 했어요. 학교에서 점심을 먹고 난 뒤 쉬는 시간에도 테디는 달리기 연습을 했어요. 몇몇 아이들은 공을 가지고 놀았고 다른 아이들은 정글짐에 오르내리며 놀았지만 테디는 달리기 연습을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테디는 무려 25분 동안이나 달리기를 했어요. 좋아, 이만하면 됐어. 달리기를 마친 테디는 숨을 몰아쉬며 식수대 앞으로 갔어요. 그때 선생님이 테디 앞으로 다가와 말했어요. 테디, 아주 빠르구나. 다시 받는 걸. 선생님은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와우. 테디는 칭찬을 받자 무척, 무척 기뻤어요. 좋아, 더 열심히 연습하면 대회에서 1등을 할지도 몰라. 테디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20분 동안 달리기 연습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시간을 30분으로 늘렸지요. 테디는 숙제를 할 때에도 열심히 집중해서 40분 만에 끝냈어요. 저녁을 먹을 때도 앞에 두른 냅킨에 단 한 점도 흘리지 않고 먹었어요. 그리고 저녁을 먹은 다음 특별한 일이 없으면 또다시 달리기 연습을 했어요. 심지어는 뒤로 달리는 연습까지 했지요. 여기 테디가 뒤로 달리고 있죠? 테디는 엄마가 몇 번이나 소리쳐 부를 때까지 달리기 연습을 그만두지 않았어요. 드디어 달리기 대회가 열리는 날이 되었어요. 테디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출발선에서 준비를 했어요. 테디는 5번을 달고 있었고 테디 옆에 4번 자리에는 마을에서 가장 빠르기로 소문난 잭이 있었어요. 테디는 조심스럽게 옆에 앉은 잭을 살피며 생각했어요. 내가 꼭 이겨야 하는데.
테디는 신발을 다시 단단히 묶었어요. 난 이길 수 있어. 꼭 해낼 수 있어. 테디는 혼잣말을 하며 자신에게 용기를 북돋았어요. 그리고 출발선에서 몸을 웅크리고 출발 호루라기 소리를 기다렸어요. 출발 호루라기 소리가 울리자 테디는 앞으로 힘껏 뛰어나갔어요. 테디는 몇몇 아이들을 앞질러 갔어요. 하지만 테디 앞에는 여전히 많은 아이들이 있었어요. 테디는 더 빠르게 달렸어요. 이제 3명의 아이들만이 테디 앞에 남았어요. 집중! 집중하는 거야! 테디 앞에는 이제 잭만 남았어요. 테디는 잭을 바짝 따라붙었어요. 잭과 테디는 거의 나란히 달렸어요. 결국 테디가 결승선에 먼저 도착을 했어요. 느림보 테디가 달리기 대회에서 우승을 한 거예요. 테디의 가족과 로버트가 테디에게 달려나왔어요. 축하해, 테디! 모두 함께 외쳤어요. 열심히 연습하더니 결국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구나. 아빠가 테디에게 말했어요. 끝까지 집중했구나. 정말 잘했어, 테디. 로버트가 말했지요. 모두의 칭찬을 들은 테디는 너무 기뻤어요. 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뒤로는 더 이상 아무도 테리를 느림보라고 부르지 않았지요. 테리는 새로운 별명을 갖게 되었어요. 그 별명은 바로 날쌘돌이 테디였답니다. 이 책은 느림보였던 테디가 도서관에서 열리는 대회에 나간 준비하는 건데 되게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추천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책으로 만나자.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 안녕.